장정훈TV의 장정훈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마인크래프트는 일단 여기 뭐 갑자기 이상한 게 떴네요. 하지만 다시 돌아오고 이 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맵은 마인크래프트라는 맵 속엔 자기가 원하는 걸 만들 수 있고 하늘을 날는 모드에서만 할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지은 집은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생겼죠. 하지만 여기 들어가면 문을 닫고 들어와야 돼요. 누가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검은 <coughs> 인벤토리라는데 얘 놔두고 그리고 이렇게 읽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지은 집이지만 그리고 첫 번째 이렇게 일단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책장, 꽃 옆에 이렇게 책장, 용암으로 이렇게 전등을 해놨고 소파도 있어요. 여기가 자는 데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깥에는 다 막아놨고요. 그리고 지하층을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사실 형아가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한층 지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금 형아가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고, 그리고 여기는 강석을 캐는 데인데 강석은 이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아래 내려가서 이제 방금 소린 형아가 계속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방금 말을 계속 안 했냐면은 형아가 이게 인챈트 때라는 거예요. 이런 제가 가지고 있는 걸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고요. 그리고 비밀 상자도 있어요. 여기 사이에 뭐 있죠? 이게 이제 여기가 비밀 상자인데, 자 이제 이쪽으로 보면 없고 이쪽으로 보면 없는 여기 있는 비밀 상자 안엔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제가 아끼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모닥불로 밝혀놨고, 이거 이렇게 층이 끝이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이제 또 위가 있어요. 또 위가 있는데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아, 저기로 올라가는 거. 자, 그리고 여기에선 이제 이렇게 집은 나무로 지었거든요. 다른 걸로도 지었고, 좀비들 이런 게 안 들어오게 이렇게 이제 막아놓은 것이고요. 다른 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 맵 이제 이걸 해보겠습니다.
완료.
얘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렇게 여기 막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요. 잘 했는데 나무로 한번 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설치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죠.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늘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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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뭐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해야 됩니다. 안 하면 바로 저도 유튜브 찍을 때 구독 안 누를 겁니다. 알죠? 여러분들도 구독 안 눌렀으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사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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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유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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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설치할 수 있고요. 사이렌 헤드라는 트라빈더스가 만든 작품이고요. 자, 이제 좀 다르게 생겼는데 여기 물을 부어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에메랄드로 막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밤이 되면 잘 수 있습니다.
습니다. 10분의 8.
이렇게 뭐요? 쭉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쭉쭉쭉쭉 위로 올라가면 구름을 넘게 머리 구름 넘게 다이빙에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다이빙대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여기 구름을 거의 찍는 순간 비가 오네요. 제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 때문에 렉이 걸려가지고 너무 렉이 걸리네요. 그래서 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집은 문입니다. 문을 열어서 끝이고요. 이상해. 여기가 형아 집이고요. 여기가 제 집입니다. 제 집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을 닫고 이제 여기가 형아 방으로 내려갈 수 있는 데고요. 그리고 이렇게 유리창도 볼 수 있고, 여기 몽땅 유리로 만들어서 유리 공간이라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이 있으면 이렇게 자기가 지금 없는데 이렇게 자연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자연이 있는데 없는데 자연이, 자, 일단 자연이 이 용암 이렇게 내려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침이고요. 아침인데 비가 오네요. 형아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집은 이렇게 제가 막아놨고요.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생겼지만 이쪽으로 간다면 이상하게 파괴된 제 집이 있고요. 이쪽으로 다시 가면 왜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올라가죠. 제가 지하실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암 뭐가 많고요. 여기는 체크. 아, 맞다. 설정. 오케이 하고 내려가야 됩니다. 오호! 이제 여기는 제가 만든 공간 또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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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내려가면 이런 데가 나오는데요. 다시 올라가면 저 있는 것도 그냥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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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고요. 이제 다시 여기로 돌아온 다음 용암 되고요. 이렇게 책장에 인챈트대가 있고 다시 올라가는 여기로 올라가면 바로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이바이.